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함을 얻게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둘째 사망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첫 번째 사망은 우리의 육신의 죽음입니다. 둘째 사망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둘째 사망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둘째 사망을 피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